안녕하세요. 금융나침반입니다. 예전에 제가 채무통합론하고 통대환 둘 중에 어떤 상품을 이용하는 게 더 적합한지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올려드린 적 있죠. 자, 오늘은 그에 따른 사례가 하나 있어 가지고 이 사례를 들면서 제가 아무래도 말씀을 드리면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이해가 좀 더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제가 사례를 하나 들면서 얘기를 해볼게요. 자, 현재 일반법인, 일반법인 기업체에서 근무를 하시는 분이에요. 정규직 직원이고, 그리고 사 대 보험이 적용되시는 분입니다. 입사일이 이천십오 년도 일월로 연봉은 약 삼천오백만 원 정도 되시는 분입니다. 자, 이분께서 이용하는 대출 내역을 한번 볼게요. 은행, 은행에 구백팔십만 원, 그리고 또 다른 은행, 은행에 천팔백만 원, 그리고 신차할부, 신차할부로 육백만 원, 그리고 카드론, 카드론으로 팔백만 원, 그리고 캐피탈, 캐피탈에 또 팔백만 원, 그리고 현금 서비스로 이백팔십만 원 이렇게 씁니다. 얘를 조금 바꿔야겠다. 이렇게 하지 말고 캐피탈. 그런데 이건 신차할부 보이죠? 자, 일반법인 기업체, 일반법인이라고 한다면 직군으로 꼭 따진다면 직군이 좋은 편이 아니죠. 개인 사업장에서 근무하시는 분 그 바로 위 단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주식회사지만 좀 소규모 업체, 거기 정규직 직원 사 대 보험 십오 년도에 근무하셨으니까 벌써 뭐 한 오 년 정도 근무하셨고, 뭐 기업체가 좀 작다 보니까 연봉은 근무 기간에 비해서 뭐 높진 않죠. 삼천오백만 원. 자, 그런데 이분께서 이용하는 대출 내역을 보면 은행에 구백팔십, 또 은행에 천팔백, 신찰부로 육백. 이게 다 저금리예요. 저금리로 얼마를 이용하고 있죠? 영, 팔, 십칠에다가 이십삼, 삼십삼, 삼천삼백팔십만 원을 이용하고 있는 분이에요. 네, 삼천삼백팔십만 원. 어떻게 보면 신찰부는 은행 대출이 아니니까 제외를 한다 하더라도 이천칠백만 원, 이천팔백만 원 가까이 대출을 이용하고 있어요. 여기 이제 고금리가 바로 이거죠. 천육백, 천팔백팔십. 일반 법인 직장인의 연봉이 삼천오백만 원이신 분이에요. 이분께서 원한 게 이거죠. 지금 이분께서 불러주신 자신의 기억하고 있는 대출 내역, 대출 금액을 불러주셔서 딱딱 떨어지지만 실제로는 이제 뭐 틀리죠. 근데 부채 내역을 정확히 저희가 파악한 건 아니기 때문에 고객님한테 들은 내용으로만 작성을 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보면 얘가 구백팔십이고 얘가 천팔백, 나머지 제 생각에는 최소한 이 얘네들 네 개, 네 개는 원리금 균등으로 상환을 하고 있을 겁니다. 이 두 가지는 뭐 이자만 납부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것도 똑같이 원리금으로 납부할 수도 있고. 근데 삼천오백이신 분이 원리금으로 이렇게 네 군데, 특히나 현금 서비스 이백팔십만 원이나 이용을 하고 있다는 뜻은 뻔하죠? 월 납입 금액이 부담스럽다는 뜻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매달 생활비가 부족하고 어쩔 수 없이 현금 서비스를 이용하게 된 게 그대로 현금 서비스를 갚을 여유가 생기질 않아서 결국은 돌려막기를 하고 있다는 뜻이 됩니다. 그러면 이 고객님께서는 당연히 이걸 좀 하나로 통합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. 그래서 대부분 아 이거 저기 채무 통합도 하고 통합도 하고 저금리로 대환도 하고 싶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라고 이렇게 문의를 많이 하시겠죠. 자, 총 금액이 얼마죠? 공, 팔, 십육, 일, 사, 이, 사, 오. 오천이백육십만 원 맞나? 사천, 응, 오천이백육십만 원이에요. 총 금액이. 연봉이 삼천오백인데. 이런 식으로 해서 상담을 받게 되면 대부분은 통대환 이용하세요 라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.
통대환이 뭐죠? 현재 이용 중 이 모든 채무를 다 이걸 그냥 다 한꺼번에 상환을 했다가 다시 은행에서부터 받는 방식이에요. 그렇다면 그래 몰라 그래 좋아 좋아 뭐든지 이렇게만 해줘 이렇게만 이렇게만 해주면 돼 라고 하겠는, 하는데 문제는 이 오천이백육십만 원이나 되는 돈을 다 상환을 했는데 과연 은행에서 얼마까지 나올 것 같아요? 얼마까지 나올까요? 이게 문제죠. 아, 근데 이제 이거 다 상환했는데 은행에서 뭐 이, 삼천 나오고 말아버리면은 뭐하게? 기존에 저금리만 하더라도 삼천삼백팔십이나 되는데. 근데 몇몇 통대환 업체들은 이런 거 의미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상환했다가 이 금액하고 자기들이 원하는 그 수수료만큼 나올 수 있는 고객이라면, 채무자라면 아 가능합니다. 이렇게 가버려요. 나중에 은행에서 다 안 나오고 이거 몇 거니까 거의 뭐가 안 돼가지고 이거 몇 거 이렇게 받았다고, 뭐 지금은 안 되니까 일단 받고 나중에 다시 또 저금리로 대환을 해줄게, 시간이 좀 지나면. 그런 식으로 얼버무려 가지고 말도 안 되는 결과물 내놓고 거기에 따른 수수료까지 다 받아 챙겨버리죠. 그래서 통대환은 사기다 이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. 그럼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? 기본적으로 일반법인, 직군이 그렇게 좋지도 않은 일반법인에 근무하면서 연봉이 삼천오백이다. 이분은 제가 봤을 때 은행에서 아무리 잘 나와봐야 삼천이에요. 그러면 현재 저금리, 이 저금리로만 이용하고 있는 금액이 삼천삼백팔십인데 이거 다 상환했다가 삼천만 원 빼면 지금보다 더 손해인데 이걸 뭐하러 합니까? 예를 들어서 이게 삼천이 아니라 이천이라고 하더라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왜? 아무리 많이 나와야 삼천이라고 했잖아요. 그러면 이천 상환하고 꼴랑 천만 원 더 저금리로 대환하기 위해서, 더 받기 위해서 이 많은 걸 다 상환해야 돼. 그건 의미 없는 일이죠. 해봤자 절대 이익될 게 없죠. 이런 경우가 바로 제가 말하는 이 채무통합론을 이용해야 되는 경우예요. 현재 이용하고 있는 이 저금리 비중이 통대환을 했을 때 내, 아니, 현재 이용하는 것보다 월등히 많이 나와야지, 은행에서 저금리로, 저금리로 많이 나와야지 하는 것이고, 그렇지 않고 비슷비슷해 버리거나 더 적게 나오면 할 의미가 없다는 거죠. 특히나 일반 법인이 아니라 뭐 외관법인이라고 하더라도 연봉의 삼천오백만 원까지 대출 받기가 사실 요즘 어렵습니다. 연봉의 백 퍼센트 받으려면 최소한 코스닥 코스피 이상의 직구는 돼야 돼요.
공무원이 아닌 이상 요즘은 연봉 삼천오백이라면 직군 좋은 뭐 공기업이란 대기업 잘해야 뭐 한 사천? 운 좋으면 오천까지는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건 완전 운에 따르는 거고, 잘해야 사천 정할 수 있어요. 그럼 삼천삼백팔십인데 고작 뭐 육백이십 더 받으려고? 말도 안 되죠. 이런 경우가 바로 채무통합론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얘네들 조금 얘들은 만질 필요가 없는 애들이에요. 이대로 놔두고 나머지 얘네들 바로 고금리 이 천팔백팔십 얘네들만 그냥 하나로 묶어버리는 거죠. 비록 채무통합론이 이금융권에서 취급하는 상품이다 보니까 금리는 다소 높아요. 일반적으로 십 퍼센트대 중후반에서 많이 형성이 됩니다. 뭐 어떤 분들은 간혹가다 이십 퍼센트도 나오는데 뭐 그것도 어쩔 수 없는 거고, 이금융권 상품이라서 어차피 신용대출 상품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금리가 낮게는 바랄 필요가 없어요. 단순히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채무들, 이걸 그냥 하나로 통합을 해, 해버리고 월 불입금액을 낮추자 이거죠. 현금 서비스 내 돌려막기 하다가 어? 이거 없어져 봐요. 얼마 속이 개안해요. 문체적이 쭉 내려가 버리죠. 쑥. 이자를 낮추지는 않았지만 매달 이 신용카드 돌려막기 때문에 조마조마했던 가슴, 이제 그럴 필요가 없거든요. 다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건 이자를 낮추는 상품이 아니에요. 이걸 하나로 묶어버리는 거죠. 하나로 묶게 되면 월 불입금액이 감소가 되죠. 이게 첫 번째고, 그리고 또 하나, 현금 서비스 캐피탈 카드로 이걸 이 세 건을 하나로 묶어요. 통합을 하는 거예요. 두 번째, 신용 등급의 등급이 상승하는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신용 등급이 상승해서 뭐해요 라고 하실 수 있지만 나중에 또 어떤 일이 내가 발생될지 몰라. 그때 내 등급이 좋으면 좋은 만큼 하다못해 이자라도 단 일 퍼센트라도 적게 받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신용 등급도 향상하고, 마지막 세 번째, 추가 자금을 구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추가 자금. 이 부분은 이제 필요하신 분에 한해서 뭐 필요하신 분들은 추가 자금 이용하셔도 되고, 필요 없는 분들은 딱 이거 대환할 만큼만 이용하시면 되는 거죠. 자, 이분의 경우에는 그러면은 채무통합론을 이용해서 얼마가 나왔느냐? 채무통합론 조회 결과 사천삼백오십만 원이 나와버려요.
어마어마하게 잘 나온 거죠. 모든 분이 이렇게 다 잘 나올 수는 없죠. 절대로. 다 이분은 그만큼 신용이 어느 정도 받쳐줬다, 그런 얘기가 될 수 있고, 이분께서 적용되는 금리는 십칠 점 팔 퍼센트, 십 퍼센트대 중후반이 나왔죠. 어떻게 보면 여기에 있는 금리하고 별 차이가 없어요. 어차피 이금융권 애들이야 다 금리가 거기서 거기거든요. 대부분 십 퍼센트대 중반 아니면 후반. 신용이 아주 좋을 때는 십 퍼센트대 초반. 근데 신용이 아주 좋으신 분들이 이금융권을 이용할 리가 없죠. 다 은행에서 이용하지. 그잖아요. 자, 사천삼백오십만 원에 십칠 점 팔 퍼센트 나오고 있어요. 이게 있는 게 천팔백팔십인데 사천삼백이란. 이분 얼마 이용했을까요? 이천만 원 이용했어요. 이천만 원. 아주 잘하신 거죠. 이천만 원 이용이면. 왜 잘했느냐? 천팔백팔십, 백이십만 원 그냥 조금 여유자금으로 챙기고 나머지 더 구할 수 있는 이천삼백오십, 이거 포기한 거예요. 안 쓰신 거예요. 더 가능한데도 안 쓰신 분들, 이런 분들 저 굉장히 좋아합니다. 왜? 이걸 최대한 빨리 갚을 의지가 그만큼 강하다라는 거예요. 내가 이 빚을 갚으려면 내가 정말 필요한 금액만 이용을 하겠다라는 그런 의지. 근데 어떤 분들은 이 금액을 일단 다 이용을 합니다. 이것도 근데 나쁜 건 아니에요. 나쁜 건 아닌데 다 이용을 해요. 그래가지고 왜 나쁜 게 아니냐면 혹시 모를 일을 대비하는 거죠. 왜? 이 금액 다 이용하면 이제 더 이상 대출이 나올 데가 없어요. 아니, 이거 이용하더라도 대출이 나올 데가 없는 건 아니지만 또 대출 건수가 늘어나게 되죠. 그러면서 금리는 더 높아지게 되고, 그러니까 이걸 먼저 다 이용을 하고 몇 달 가지고 있는 거예요. 삼 개월이든 육 개월이든 가지고 있다가, 아, 내가 정말 돈 쓸 데가 없다 라고 판단이 되면 그때 내가 필요한 돈, 만약 이천만 원만 썼다 그러면 이천삼백오십을 중도 상환해버리는 거죠. 비록 그 사이에 내가 이자를 조금 더 내긴 했지만 혹시나 모를 일을 대비를 한 거죠. 그 나쁘진 않아요, 솔직히. 만약 이것만 딱 필요해서 당장 이것만 썼는데 어, 한 삼 개월 지나보니까 한 이천이 또 필요해. 그런다고 여기서 어, 이만큼만 썼으니까 나머지 해줄게. 안 그래요. 그런 거 없어요. 더 이상은 안 되는 거예요. 이제 다른 대출을 또 알아봐야죠. 그럼 건수 늘어나고 이자 더 높아지고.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다 그냥 가능한 금액을 쓰고 대신에 관리를 잘해야죠. 이 돈이란 게 한 번 호주머니 속에 들어와 버리면 이 호주머니가 빵꾸가 났는지 어쨌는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다 나가버려.
이런 분들은 절대 이렇게 받으면 안 돼. 절대 안 돼. 이 돈 들어가는 게 돈이 없을 때는 그나마 좀 없는 것 같더니만 돈 생기면 돈 들어갈 때가 꽉 찼어. 아주. 널렸어, 널렸어. 그래서 자기가 돈 관리 제대로 못 하신 분들이라면 딱 필요한 금액만 이용하시고, 정말 내가 돈 관리 철저히 할 수 있다. 근데 혹시나 모를 몇 달 후를 내가 돈이 필요할지 안 할지를 지금 판단하에 정확히 판단이 안 설 경우 필요할 수도 있다는 그런 일이 발생될 수도 있다는 분들은 차라리 이거 다 받아서 보관해뒀다가 필요한 데 쓰시거나 필요한 데가 이제 없어지면 중도 상환해버리거나 이렇게 이용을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. 자, 이분의 경우 상담을 받은 때마다 통대환하라고 그래. 근데 자기 본인이 생각해도 아닌 것 같거든요. 삼천삼백팔십 원이나 이자가 적은데 이걸 다 상환해야 된다니. 그래서 저한테 문의를 주셔가서 이걸 채무통합론으로 이걸로 해서 이 고금리만 하나로 묶어버린 거죠. 그러니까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채무통합이나 뭐 대환대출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상담 신청을 하면 거의 십중팔구 통대환이라는 상품으로 유도를 많이 합니다. 왜? 떨어지는 수당이 많으니까. 이 상담사들이 수당 뭐 돈 벌려고 하는 거니까 자기들도 돈 조금이라도 더 벌기 위해서 그런 거죠. 그런데 채무자분들 아무리 금융 쪽에 상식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거 하나만큼 머릿속에 담아두세요. 내 연봉만큼의 저금리를 가지고 있다. 아니면 그 비슷한 금액만큼의 저금리를 현재 이용 중이다. 그러면 그 상담사 말만 믿지 말고 다른 데도 한번 상담을 받아보세요. 내가 정말 이걸 어떻게 처리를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지. 그리고 나서 판단해도 절대 안 늦습니다. 시간이 늦춰질 뿐이지 손해볼 일 없어요, 절대로. 그러니까 자신이 취해야 될 상품이 어떤 게 가장 합리적이고 알맞는 건지 꼭 몇 군데 상담을 받아보시고 나서 결정을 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저금리대출 비중, 저금리대출 비중이 높다면 차라리 고금리만 채무통합론을 이용하여야 된다라는 내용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. 다음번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